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오늘은 6월 24일 목요일 오전 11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생방으로 진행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박지원 국정원장의 행보입니다. 어제 박지원 국정원장이 언론사 기자단을 데리고 국정원 소속 시설인 과거의 합동신문센터인데 지금은 북한 이탈주민 보호센터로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여기를 가서 직접 기자들 데리고 와서 안내를 해주고 브리핑을 해줬습니다. 첫째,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국정원장이 그렇게 할 일이 없습니까? 아니, 국정원장이 기자들 데리고 특급 보안시설인 국정원 내부 부속시설을 안내해주고 브리핑해주는 자리가 국정원장 자리입니까? 도대체 뭐 주식회사 사장도 아니고 국가정보기관의 장이 기자들 데리고 직접 안내를 해가지고 브리핑을 해주고, 국정원 공보관, 국정원 대변인은 왜 필요하죠? 국정원이 국민에게 알릴 일이 있으면 국정원 공보관이 기자들을 상대해서 기자들 데리고 현지 시설을 방문하고 브리핑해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국정원장이 할 일이 없어가지고 기자들 직접 데리고 가서 안내하고 뭐 그러면 국정원장이 참 높이 보입니까? 아, 기자들이 정말 고맙다고 생각합니까? 국정원장이 본연의 임무를 해야 할 거 아닙니까? 국가정보기관의 장이, 미국의 CIA 국장이 미국 언론사들 기자들 데리고 가서 안내해주고 이런 거 합니까? 도대체 이 사람은 주식회사 사장인지 이게 자기 개인 회사인지, 국정원이 자기 개인 회사입니까? 국정원장이 할 일이 있고 국정원의 공보관이 할 일이 있지 않습니까? 과거 김만복 원장이 또 이 박지원과 유사한 일을 했어요. 아랍권에 납치된 인사를 석방할 때 직접 가서 선글라스맨을 가서 소개하고 직접 거기까지 날아가가지고 언론 상대로 브리핑해주고, 이 양반이 국정원장이 국가정보기관의 장인지 아니면 무슨 일반 주식회사 장인지 헷갈립니다. 할 일이 그렇게 없습니까? 정말 한심합니다. 자, 오늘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그 사진 몇 개 좀 보여주세요. 그 국정원장이 국정원 방문하는 사진이 있었죠. 뭐 오늘 뭐 각종 언론에 다 나왔기 때문에 재미난 얘기를 했어요. 국정원장이 거길 방문하면서 기자들 앞에서 간첩 잡는 일이 국정원의 일이다. <laughs> 맞습니다. 간첩 잡는 게 국정원의 일이죠. 본연의 임무죠. 남북한이 분단된 상황에서 북한이 대한민국을 파괴 전복하기 위해서 비밀리에 간첩을 난파하는 간첩들을 잡는 게 국정원의 존재 이유입니다. 국가안보와 국익보호를 위해서 활동하는 국가정보수사기관이 바로 국정원인데 여기서 간첩 잡는 일인 대공수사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까? 박지원이가 국정원장 와가지고 작년에 국정원법 개정안에 찬성을 해서 목숨 걸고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사수해야 할 입지에 있는 이 박지원 국정원장이 스스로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폐지시키는 법안에 찬성을 하고 작년 말에 이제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이 폐지되지 않았습니까? 물론 3년 동안 유예기한이 있지만 국정원의 일이 간첩 잡는 게 국정원의 일이라고 해놓고 이게 지금 앞뒤가 안 맞잖아요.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폐지해놓고 간첩 잡는 게 국정원 일이다? 국정원이 무슨 근거로 간첩을 잡습니까? 국정원이 임무에다 간첩수사, 국가보안법 수사를 갖다가 삭제해버렸는데 지금 국민이 개 대주로 보입니까? 아니, 우리 국민들이 그런 것도 이해 못합니까? 아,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없애놓고 6개월 만에 한다는 지시, 한다는 일이 간첩 잡는 게 국정원 일이라고요? 간첩 못 잡게 하는 일이 국정원 일이죠. 지금 법 자체를 없애버렸는데. 아, 도대체 앞뒤가 맞는 소리를 해야죠. 도대체 이 양반의 DNA는 뭔지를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 문재인 정부 출범 후에 우리가 공통적으로 느끼는 것은 문 대통령뿐만 아니라 이 문 대통령의 졸개들 보면은 상식과 정의에 어긋나는 일을 정말 회개한 일들이 막 안보, 외교, 통일, 정치, 경제, 사회문화 모든 분야에서 회개한 일이 국정 파탄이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국정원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아니, 대공수사권을 없애놓고 간첩 잡는 게 국정원 일이다. 이런 햇소리 하면 안 되죠. 그다음 두 번째, 과거 그 국정원에서 자행했던 그 조작 사건 등 인권 탄압에 대해서 사과한다고 그랬답니다. 물론 잘못된 일이 있으면 사과하는 게 그 도리에 맞죠. 자, 그런데 우리가 형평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과거 국정원에서 국가안보수호를 위해서 일부 사건에서 가혹행위가 있었다. 인권 탄압이 있었다. 사과하는 건 좋은데 이런 일을 원천적으로 일으키게 한 북한에 대해서, 북한의 대남 간첩 공작에 대해서 한마디도 못하고 끽소리도 못하는 거 아닙니까? 말해야죠. 대한민국을 파괴 전복하려는 북한의 간첩 공작 중단하라. 그동안 보여준 이런 간첩 공작 안 된다. 이런 말은 한마디도 안 하면서, 이런 것은 안 하면서 사과는 무슨 사과입니까? 도대체 과거에 대간첩 작전을 벌이면서 간첩을 잡다가 순직한 국정원 직원들에 대해서, 그들의 고감에 대해서, 고귀한 희생에 대해서 정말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까? 이런 건 안 하는 양반이 무슨 인권 탄압했다고 사과를 한다고 하니, 사과할 때는 않고 도대체 이분은 좀 뭐 하는 분인지 제 이해가 잘 안 돼요. 제가 아침에 그 뉴스를 접하면서 하도 황당해가지고, 다시 말하자면 간첩 잡는 일이 국정원의 일이다라고 할 때 퍼뜩 지나가는 생각이 맛이 갔구만, 이 양반. 이 맛이 간 사람이 국정원장 하고 있으니 정말 대한민국의 앞날도 정말 아득합니다. 여러분, 지난 6월 10일 날이 제가 유동열의 안보전선에서 방송했지만 국정원이 창설된 지 60주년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때 저희 자유민주연구원 등 국가보안법 수호 자유연대에서 105개 단체가 연합되어 있죠. 직접 국정원 후문 앞에 가서 저희가 긴급 기자회견하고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뭐냐, 아시다시피 국정원의 원훈석을 갖다가 제막하면서 그 원훈석 글씨를 갖다가 통일혁명당이라는 간첩단 사건의 핵심 문자인 신영복의 글씨를 갖다가 거기다가 다 새겨넣었어요. 제가 이를 규탄하는 방송도 두 차례 했지만은, 나 거기 같이 따라갔던 기자들한테 묻고 싶어요. 아니, 지금 요새 언론을 보면은 국정원 전직 직원들이 국정원 앞에서 출근하는, 아침 6시 반부터 8시 반까지 일찍 출근하는 국정원 후배들을 위해서 정문과 후문 쪽에서 1인 시위를 하면서 이 원훈석을 깨부수자고 지금 그러한 시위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국정원장 만났으면 기자들이 물어볼 거 아닙니까? 물론 북한 이탈주민 보호센터에 관련된 것도 있지만은 물을 수 있잖아요. 원장님, 국정원 원석이 간첩 신영복이 글씨체라는데 왜 그런 글씨체를 원훈석으로 세운 이유가 뭡니까? 이런 질문을 하는 기자가 애국 기자 아닙니까? 도대체 기자들 뭐 하는 겁니까? 가가지고 뭐 보나마나 밥 잘 얻어먹고 왔겠죠 뭐.
이런 걸 질문해야죠. 지금 국정원 하면 현안이 그거 아닙니까? 자유애국주의에서 가장 수치스럽게 생각하고 분노하는 게 국정원의 원훈석에다가 국정원이 잡은 간첩 핵심 문자인 통일혁명당이라는 반권단체 지하당이죠. 이 핵심 문자인 신영목의 글씨체를 갖다 넣어놓고 도대체 국정원은 뭐 하자는 겁니까? 국정원의 혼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고 모독한 일이지 않습니까? 국정원 원훈석 돌로 깨부수지 생각 안 하고 이런 쇼나 하고 있으니 기자들 데리고 도대체 국정원장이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아, 이참에 국정원장이 국정원 대변인 공보관도 겸하고 그렇게 할 일이 없으면은 지금 대한민국의 국가안보와 국익보호를 위해서 국정원장이 세세한 걸 챙기면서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을 지킬 것인가 하는 이러한 정책 구상을 하고 어떻게 정보위원들을 갖다가 자긍심을 불러주면서 국가정보활동을 국익보호를 위한 정보활동을 어떻게 하면 정교할까, 어떻게 하면 국가에 봉사할까, 이런 생각을 하진 않고 할 일이 없어서 직원들 데리고 직접 직원들 시킬도 될 일을 가지고 직접 기자들 데리고 안내해주고 사진 찍고 희낙낙하고 국정원의 위상을 그냥 추락시켜도 꼭 추락시키는 거예요. 이 정치하던 사람이 갑자기 국정원장으로 와가지고, 사실 제가 말할 얘기는 아니지만 다음에 한번 다루려고 그러는데요. 국정원장인지 국정원 공보관인지 모를 정도로, 예? 언론사 간부들을 자주 접촉하면서 각 언론사에서 단독 보도에서 나오는 북한 관련 뉴스는 다 국정원장이 언론사 간부들 만나서 흘리는 겁니까? 이거 흘리는 거예요. 도대체 국가 보안이 어디 있는지 말이죠. 이런 말을 흘렸다고 일부 직원이 흘렸으면 그 직원 징계당하고 난리 나는데, 도대체 이 국정원이 뭐하는 조직인지, 이게 개인 주식회사인지 국가정보기관인지를 잘 구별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박지원 원장한테 말씀드립니다. 이제 그만 그 수갑 찰려 그만하시고 내려오세요. 그냥 내려오면 안 되고 국민 앞에 무릎 꿇고 사죄하세요. 지금 하는 짓이 뭡니까? 지금 간첩 글씨체 원훈석으로 갖다 세운 것만 해도 그 하나만 가지고도 응? 정말 씻을 수 없는 역사의 죄인이 된 겁니다. 사법처리가 무서운 게 아니라 역사의 평가가 무섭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충성해야 할 국정원장이 정권하고 코드 맞춰서 헌법을 부정하고 모독하는 일에 앞장선다면 그분이 갈 길은 어딥니까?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알잖아요.
요새는 도대체 기쁠 날이 없어요. 신문 보기가 무서울 정도입니다. 제가 또 지금 다룰 얘기가 너무 많은데 도대체 미국 바이든 행정부하고 문재인 정부는 김정은하고 무슨 대화를 안 하면 뭐 난리납니까? 그냥 대화를 못해서 안절부절이에요. 원칙을 세워놓고 말이 올라 먹고 말라 말아라. 단호하게 북한을 갖다 끌고 가야지. 북한 김정은이나 김여정이가 한마디 하는 것 같고, 아, 북한이 대화할 의지가 있네 없네 하고 이짓거리 하고 있는 게 지금 미국의 바이든 행정부고 바로 문재인 정부 아닙니까? 김정은 막 입에 양 무슨 성원이라도 베풀 듯이 양 한마디 했다고 대립하고 대화를 병졸하겠다니까 대화란 말 썼다고 좋아해서 양 희낙낙하고 도대체 좀 창피해서 볼 수가 없어요. 미국 바이든 행정부도 마찬가지예요. 바이든 행정부도. 난 좀 트럼프하고 다를 줄 알았는데 정신 차려야 되죠. 뭐 김정은으로 대화해서 나올 게 뭐 있습니까? 지금 국정원장 얘기를 좀 하고 있는데요. 정말 이 국정원장이 해야 될 일이 뭔 줄 좀 아시고 그리고 처신하세요. 그래서 기자들을 안내해주고 브리핑해주는 게 국정원장의 임무라면은 계속 그렇게 하고 다니세요. 예. 그 대신 국정원 공보관실은 없애야겠죠. 왜? 원장이 다 해주는데 공보관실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자, 오늘 오후에 내일이 6.25 남침전쟁 71주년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 3시경에 제가 지난주에 제가 6.25 격전지였던 다부동 전적지를 다녀왔습니다. 이 다부동은 경상북도 칠곡군에 있죠. 그리고 경상북도 영덕에 있는 장사리 상륙작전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후 3시에 유동열의 안보전선에서 생방송으로 6.25 격전지에 대해서 다부동 전투와 장사리 전투를 우리 국민이람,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들 전투가 어떠한 의미가 있고 이게 우리 대한민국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또 거기 희생된 우리 장병들의 그 헌신에 대해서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내일 6.25를 앞두고 오늘 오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잠깐 많은 채팅창에 많은 내용이 나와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스코티님이라든지 많은 분들이 좀 나오셨는데 저 동감합니다. 동감하고요. 지금 국정원장에 대해서는 국정원 전직 모임에서 계속 1인 시위를 하면서 국정원장의 퇴진을 지금 심지어는 파면이라는 용어를 쓰죠. 파면을 요구하고 있는데 이 정부가 국정원장 <laughs> 퇴진시키겠습니까? 또 파면시키겠습니까?
그래도 상징적으로 내려와라라고 말을 해야죠. 내려와라, 내려와라. 뭐 본인이 내려오면 좋은데 그분이 내려올 일도 만무하고. 자, 여러분, 속이 터지고 우라통이 터지지만은 시계는 흘러갑니다. 내년 3월에 정말 헌법적 가치를 존중하는 제대로 된 정부를 우리가 탄생시켜서 이러한 대한민국의 수치와 모독을 완전히 씻겨 내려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좀 희망을 가지시고, 너무나 이 문재인 폭장에 시달려가지고 다들 지금 정신병 초기 증상에 지금 다들 대한민국 국민, 자유애국 국민들이 정신병 초기 국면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우리 떨쳐버립시다. 예, 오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